자, 안녕하세요. 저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자 여러분. 오늘 일월 육일이죠. 날씨가 약간 좀 싸늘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. 하긴 소한이 지금 어제였습니다. 소한 지나고 나니까 이제 대한을 기다려야 되는데, 사실 소, 대한이가 소한집에 놀러 왔다가 얼어 죽었다는 그런 옛 이야기 있었죠. 소한이 일 년 중에 가장 추운 시절 때라고 그러는데 금년에는 소한이 별 추위가 없이 지나갔습니다. 그런데 오늘 저녁은 약간 좀 서늘한 그런 기분이 느껴지네요. 눈이라도 좀 많이 와가지고 이렇게 우리 동심에라도 한번 돌아갈 수 있는 그런 기분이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여러분께 바이오 테라피오 제, 저희 방송에서 두 번 소개를 해드렸는데, 그 바이오 테라피오가 정말 효능이 너무 뛰어나서 제가 오늘 또 방송을 한 번 더 합니다. 여러분, 이 앞에 계신 분 우리 고재현 씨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야, 우리 그 고재현 선생님 오늘 얼굴이 어쩜 이렇게 환해지셨어요?
아, 저 나름대로 장점이 비밀이 있습니다. 비밀.
<laughs> 비밀요?
예, 예.
우리 제 비밀 그거 오늘 한번 캘려고, 그 비밀을 캘려고 제가 지금 오늘 우리 고재현 선생님 댁으로 찾아왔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한번 여러분, 여러분 우리 고재현 선생님하고 조금 있다가 그 얼굴이 좋아진 비밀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제가 듣기로 이 년 전에 어, 뇌출혈로 쓰러졌다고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게 사실인가요?
예, 약 한 이, 삼 년 전에 제가 그 부평역에서, 어, 뇌출혈로 쓰러진 것까지 쓰러졌다고 그러는데, 저는 그때 당시 그 지하철에 내려올 때, 그때 쓰러진 거는 전혀 기억이 없고, 어, 깨어나 보니까 병원 침상에 누워 있더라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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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
병원 침상에서.
네, 예.
그런데 뭐 이렇게 수술까지, 대수술까지, 뇌수술까지 받으셨다 그랬는데, 이렇게 지금, 지금 겉보기에는 멀쩡해지셨는데, 그럼 어떻게 회복이 되신 거예요?
예, 그 당시에는 어, 상당히 걸어도 못 다니고 침상에 누워 있을 정도 누, 누워 누워 있어서 어, 인식도 누가 왔는지도 모르고 그럴 정도였는데, 그 이후로는 어, 해죽순하고
네. 네. 해죽순하고 또 그 감당할래, 그것을 꾸준히 드셨던 건가요?
네네, 그걸 꾸준, 꾸준하게 다른 약은 거의 안 먹고 제 친구분이 추천을 해 주셔가지고 어, 해죽순하고 그 감당할래 예, 그걸 꾸준하게 먹고 많이 좋아졌는데, 약 한 완벽하지, 조- 완벽하게 좋아졌다고는 볼 수는 없고요.
그걸 드시고, 네, 예, 예, 예.
약간의 그 운동하고 기타 또 다른 그 이후로는 어, 다른 건강 비법으로 나름대로 개발해서 누가 추천해 주셔서 그 응용을 좀 하고 있습니다.
예. 예. 아, 아니, 그런데 조금 전에 뭐 많이 좋아졌었다고 그러는데 그때 그 상태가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몇 프로 정도 좋아졌었더랬어요?
뭐 제가 퍼센트로 따지기는 좀 뭐하지만은 약 구십 퍼센트 정도라고 볼 수, 약간 백 퍼센트 모자라, 모자라 백 퍼센트는 아니라는 생각이 약 구십 퍼센트 정도는 아, 회복이 되었습니다.
예. 예. 회복이 되었고, 회복이 되었고, 그러면 그 이제 나머지 십 퍼센트를 근래에 어떤 지금 비밀이라고 하는 그것으로 해결하신 거예요?
예, 예, 예. 네네. 어떤 지인분이 제 건강 상태를 알고 어, 바이오테라피오라는 그 방석을 소개를 해 주셔가지고 그 바이오테라피오 방석을 꾸준하게 에, 평상시에는 앉고 잘 때는 또 둘둘 말아서 베개용으로 쓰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정말 지금은 사람들이 날 몰라보게 많이 좋아졌다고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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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예, 예, 예. 얼굴도 좋아지고, 와, 예, 예, 네.
네네네. 일단 혈액순환이 원적외선이 나와서 혈액순환을 돋아주니까 상당히 좋아진 거, 저, 그걸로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.
아, 그러시구나.
네네.
아니, 제가 뭐 바이오 테라피오 그러길래 그거 어디 뭐 먹는 건가 했더니 그게 먹는 게 아닌가 봐요.
네네.
와, 예,
방석인데요. 원적외선이 방출되는 아주 특수한 그 방석입니다.
예. 아,
저 많은 분들한테 권하고 싶습니다.
예, 그러시구나. 원적에서는 사실 그게 그 복사열이거든요.
예, 예.
복사열이 나오는 건데 그 원적외선이 건강에 매우 좋거든요.
네네.
근데 우리 지금 그 방석 바이오 테라피오 그 저는 아까 그거 뭐 삶아서 먹는 것인가 했더니 <laughs> 그것은 아닌 것 같고 한번 좀 보여주실 수 있겠어요?
<laughs> 예, 예, 예.
한번 좀 보여주세요.
바로 이겁니다.
와, 그 진짜 방석이네.
예, 예. 예, 방석인데 내부에 들어가면은 건강에 이로운 물질들이 있습니다.
예. 아, 그래요. 그러면 이것을 깔고도 앉고, 예,
깔고도 앉고 또 평상, 평상시에는 깔고 앉지만은 잘 때는 이것을 베개, 베개처럼 말아서 정말 베개용으로 쓰고, 쓰고 그러면은 이 머리에 회전에 혈액순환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.
네, 예, 예, 예. 아, 그러시구나.
예.
그러면 이것을 저 어떻게 어, 베개처럼 배웠는지 조금 한번 보여주십시오.
아, 예, 예, 예.
아, 그거 베개 만드는 모습을 한번 좀 보여주십시오.
네네네. 돌돌 막 간단합니다.
예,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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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말아서 편하게 자기 그 위치에 맞게 해서 여기에 이제, 예, 예.
한번 누워 보시죠.
제가 옷을 입고 있습니다만은 괜찮습니까?
예, 괜찮습니다. 뭐, 예.
이렇게 베개용으로 용도로 쓰면 됩니다.
와, 딱 베개 높이 정도 되네요.
네네네.
예.
그 머리 회전에 머리에 뇌출혈 그 했던 부분들이 혈액순환이 일단 되니까, 예, 저한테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
음. 예. 자, 그렇게 그러면 이제 누워 계시다가, 그러면 한번 일어나서 좀 인터뷰 좀 해주시죠.
네네.
여러분, 저, 여기 이분이 뇌출혈 해가지고, 저, 머리 수술한 자국 보이시죠? 뭐 대충 따, 봐도 이십 센티미터가 훨씬 넘는 그런 상처가 지금 수술 그 상처가 보입니다. 이렇게 머리를 다 갈라가지고 수술을 이렇게 하셨는데, 이분이 이렇게 정상적으로 회복이 된 데는 이, 이 바이오테라피오라는 이 지금 마지막 이게 방점을 찍은 겁니다, 여러분. 야, 활용점정이라 그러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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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어, 예, 이거 방점을 찍은 바이오테라피오입니다. 그러니까 이걸, 어, 베고 주무시고 그리고 깔고 앉고 그러니까 어떤 점이 달라지던가요? 첫째, 잠이.
일단, 어, 혈액순환이 잘 되고 원마, 원만하니까 일단 잠이 잘 오고, 그 다음에 혈액순환이 잘 되다 보니까 깊은 잠을 잘 수가 있습니다.
네. 네. 예. 아, 깊은 잠을 잔다.
예, 예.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, 어, 보통 머리가 아프다거나, 어, 약간의 그, 그 석연찮은 부분이 있는데, 어, 이걸 메고, 배, 베고 자는, 자면서부터는 아주 일어나면은 상쾌하고, 개운하, 개운하고, 기분이 좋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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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운하다. 아, 예. 그러면 이걸 이제 사용해가지고 효과를 보셨다는 말씀이신데, 그러면 이제 우리 많은 이제 그 지인들이나 친구들이나 또 국민들이 계시는데, 이런 분들한테 한 말씀 좀 해주시죠.
예, 예. 예. 비용도 적게 들어가고, 어, 이걸 사용함으로 인해서 현대인들한테 스트레스, 특히 현대인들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는데, 스트레스 해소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.
네. 예. 네.
저는 이걸 사용하고 나서부터는 많은 스트레스가 많았던 그 결과에 비해서는, 어, 많이 좋아졌습니다.
예. 아,
어, 저는 적극, 어, 많은 분들한테 권하고 싶습니다.
예. 아무튼 오늘 또 인터뷰해 주시느라고 애를 쓰셨는데, 제가 그 바람대로 많은 분들에게 좀 이게 알려져 가지고 그분들이 이 바이오테라피오를 구입하셔 가지고 건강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가격도 뭐 그렇게 비싸지 않으니까 큰 부담이 없겠더라고요.
예, 예. 가격이 일단 저렴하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사, 사용하기를 권하고 있습니다.
네. 예, 대단히 감사합니다. 오늘 이렇게 날씨도 저 추운데 뭐 이렇게 인터뷰 응해 주셔가지고 제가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.
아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그리고 건강 회복하신 거 다시 축하드립니다.
아, 이렇게 추천해 주신 분들한테 고맙다고 다, 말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배대열의 세상만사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.